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올해 대미를 장식할 차량이 한 대 더 있죠. 바로 한국GM에서 선보일 것으로 예상되는 캐딜락 리릭 전기차인데요. 압도적인 남다른 디자인은 한마디로 차원이 다르죠. 다음 달에는 출시가 될 수 있을까요? 리릭의 공식 가격은 58,590달러로 한화로 환산하면 약 7,500만원 정도가 됩니다. 이 정도 가격대면 기아 EV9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고요. 제네시스는 GV70 전기차와 GV80 전기차가 있는데 7천에서 8천만원대 가격입니다. 리릭은 대중차가 아닌 프리미엄 브랜드인 캐디락에서 만든 전기차라서 제네시스 차량과 비교해야 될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원하는 프리미엄 SUV 전기차라서 과연 얼마 정도에 출시가 될지 아무래도 가격이 기대가 되고 있고요. 특히 슈퍼카를 보는 것 같은 압도적인 전면부 디자인은 캐디락의 시그니처 디자인인 수직형 램프를 볼 수 있는데, 작동되는 모습에 있어서 이제 캐디락도 조명회사가 된 것처럼 휘황찬란한 모습에 다시 한 번 더 놀라게 됩니다. 국내 리릭 출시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캐디락이 중국 광저우 모터쇼에 리릭의 가장 보급형 모델인 스탠다드 레인지 럭셔리 차량을 공개했는데요. 먼저 놀랄만한 점은 캐딜락 프리미엄 전기차 리릭의 가격인데 놀라지 마세요. 공개된 가격은 29만 7,700 위안인데요. 한화로 약 5,400만원 가격대입니다. 글로벌에서 가장 큰 규모의 시장이 바로 중국 시장인데요. 이 시장을 노린 것이죠. 5,400만원대의 가격이라면 테슬라 모델 Y보다도 좀 더 저렴하고요. 국내 브랜드인 아이오닉5나 EV6와 비교해도 좀 더 저렴한 가격대입니다. 그런데 이 차량은 프리미엄 브랜드의 차량이죠. 중국 시장이 이래서 대단하고 무서운 것인데요. 중국 로컬 브랜드의 전기차 비교해보면 이것도 2배 정도 높은 가격이라서 중국 시장에 출시할 때면 모든 브랜드가 작정을 하고 내놓죠. 최근 기아도 스포티지급 전기차 EV5를 중국에 공개가 아닌 출시했다고 알려드렸어요. 시작 가격은 2,700만 원이고요. 고급형조차도 3,100만 원이라서 국내로 본다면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하지만 제조사라면 이익을 남기지 않더라도 이 중국 시장만큼은 놓칠 수 없는 시장이죠. 리릭 럭셔리 스탠다드 레인지는 중국 전기차 보급을 위해서 신설된 캐디락의 보급형 트림인데요. 리릭을 베이스로 만들어서 리릭과 완전히 멋진 디자인을 그대로 제공하고요. 여기에 스펙만 조금 낮춘 버전인데요. 엔진이 사라진 측면부 디자인은 짧은 front overhang을 보여주고요. 마치 후륜 대형급 차량 같은 멋진 비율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쿠페처럼 뚝 떨어지는 쿠페 라인은 모든 차량이 이렇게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깐깐한 국내 소비자분들의 눈높이도 충족할 수 있는 반할 수밖에 없는 그런 디자인이죠.
여기에 전기차만의 압도적인 휠 베이스는 3.1m인데요. 국내의 대형 SUV 팰리세이드보다는 훨씬 크고요. 카니발보다도 조금 더 큽니다. 이런 덕분에 실내 공간은 당연히 넓고요. 마치 호텔 라운지 같은 실내 공간에서 다른 대중차 브랜드의 전기차에서는 감히 상상하기 힘든 럭셔리한 공간을 발견할 수 있죠. 1열 공간뿐만 아니라 2열 공간도 앉기 전에 먼저 눈이 만족하는 차별화된 공간을 선사합니다. 그런데 이런 차량을 특히 대중차도 아닌 프리미엄 브랜드의 차량인데요. 5400만원에 구입할 수 있다니 한마디로 대단하죠. 그렇다면 뭔가 단점도 있겠죠. 먼저 리릭에서 자랑하는 33인치 서라운드 디스플레이는 빠지게 될까요? 아닙니다. 5400만원대의 가격이라고 해도 33인치 디스플레이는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특히 33인치 디스플레이는 10억 가지의 색상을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차별화된 디스플레이를 제공하죠. 소비자의 눈을 사로잡는 이 기술은 국내 LG 디스플레이가 제공되고요. POLED 기반의 디지털 콕핏 시스템을 LG가 캐디락에 공급하는 것이죠. 무려 해상도는 9K에 도달합니다. 마지막으로 5,400만원에 출시된 리릭 스탠다드 레인지 럭셔리 차량의 스펙을 알려드릴게요. 최적화된 얼티움 플랫폼을 바탕으로 무게 배분을 50대 50으로 실현했다고 합니다. 무게 배분이 왜 중요한지 여러 번 알려드렸는데 주행 성능과 승차감이 결정되기 때문이죠. 최고 출력은 335마력에 최대 토크는 44.9kgfm인데요. 미국에 공개된 리릭보다는 살짝 낮은 스펙인데요. 하지만 300마력이 넘고 토크가 40이 넘는다면 제네시스 차량으로 본다면 G80 또는 GV80과 견줄 수 있기 때문에 부족하게 느끼실 분들은 거의 없겠죠. 후륜 싱글 모터가 기본으로 제공되고 1회 충전 시 EPA 기준으로 495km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많은 분들이 국내에 출시될 리릭과 차이점이 뭐야 이렇게 물어보실 것 같은데 가장 중요하고 가장 고가인 배터리가 다르죠. 국내에 출시를 앞두고 있는 리릭은 LG 에너지 솔루션 합작사인 얼티엄 셀즈가 생산한 배터리가 탑재되고요. 102kWh에 1회 충전으로 500km 이상을 주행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중국형 스탠다드 모델과는 고급감 뿐만 아니라 소재에 있어서 차이가 있고요. 진짜 리릭의 럭셔리함을 느낄 수 있겠죠. 또한 국내 소비자가 원하는 편의사항, 그리고 최신 차량에서 중요한 운전자 보조 시스템 등에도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환경부 배출가스 인증 및 소음 인증을 마치게 되면 한국 GM에서 빠르게 출시할 계획으로 알려졌는데 EV9 가격대의 프리미엄 전기 SUV로 기대가 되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죠. 리릭 전기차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함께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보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